안녕하세요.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. 사과꽃이 만발을 했습니다. 정말 막 홍로꽃이 엄청 다 만개를 했는데요. 지금 이맘때쯤이면 아마 이제 액화는 다 따고 뭐 부지런한 분들은 아마 꽃적과 하실 텐데 저희는 이제서 액화를 따고 <laughs> 있습니다. 이 홍로 사과는 특히 꽃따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특히 액화. 액화는 빨리 따주면 따질수록 좋은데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액화를 따주려고 합니다. 사과 농사를 이제 짓는 분이라면 뭐 액화 정화 이게 뭐 별거 아니겠지만 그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액화, 정화 굉장히 이 단어 자체가 생소해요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이렇게 1년 자란 가지 여기서 이제 작년에 자랐고 여기서 여기까지 끝에까지 1년 자랐어요. 근데 이 사이에 난 거를 액화라고 해요. 그리고 여기 가지 끝에 이게 이제 정화예요. 정화. 꽃이 보면 정화가 가장 먼저 피죠. 이제 정화 중에서도 이렇게 여기 중심화는 이제 벌써 개화가 됐고, 이게 척화는 아직 개화가 안 됐는데 이렇게 액화를 지금 이렇게 따주는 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. 어쨌든 액화는 하여튼 빨리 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홍로 사과는 액화를 반드시 따줘야 되는 거죠. 사실 저희는 지금 액화 따는 게 조금 늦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벌써 이렇게 다 풍선이 됐는데 이렇게 될 때까지 <laughs> 액화를 늦어서 못 땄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액화를 빨리 따줘야 됩니다. 우리가 액화를 따는 거는 이제 이 정화를 좀 더 양분을 몰아주고 좋은 사과를 따기 위함도 있지만 또 이 액화를 빨리 따줌으로 해서 내년에 이제 또 결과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해요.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요렇게 옆에 보면 여기 지금 요 새순이 나오죠. 여기 이제 액화를 빨리 따줌으로 해서 이게 결과지가 돼서 여기 이제 또 올해 여기 끝에 이 정화의 사과를 달아먹고 요게 이제 내년에 또 결과지가 나오면 이렇게 잘라서 이 결과지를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액화는 빨리 따주면 따줄수록 좋은데 이렇게 가을 농원에도 꽃천지인데 선녀가 한 이틀 꽃구경을 다녀왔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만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직 액화를 다 못 따서 액화 따기를 하고 있답니다.
액화를 왜 빨리 따줘야 되는지 이유를 알겠죠? 지금 <laughs> 이렇게 액화가 다 이렇게 완전히 개화가 됐어요. 이렇게까지 액화를 안 따면은 안 되겠죠? 가끔 해거리 하신다는 분이 계시는데요. 특히 이제 홍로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해거리라는 게 없지만 해거리를 하신 분들은 이 액화 따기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액화를 빨리 따줌으로 해서 해거리 예방도 되고 또 좋은 결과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다음은 꽃 섞기 하는 영상, 어떻게 꽃 섞기를 하면 좋은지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액화 따는 영상 짧고 간단하게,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콕 이렇게 공유해 봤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